자, 시장이 그냥 뭐 초토화돼 버리고 있죠. 어, 지금 업종, 종목 뭐 이런 거 가리지 않습니다. 어, 가리지 않고 어, 목표한 물량만큼 일단, 어, 무조건 팔아라, 이런, 어, 정부의 이런, 어, 지시를 받은 듯한 그런 움직임이 나타나고 있죠. 자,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어, 지금 기관이 기계적으로 팔고 있습니다. 기계적으로. 어, 묻지마 매도죠. 다 필요 없고 일단 나는 팔겠다, 이렇게 매도가 나오고 있죠. 자, 우리 시장만 이렇습니다. 우리 시장만. 자, 이 상황은 정부 정책의 문제죠. 어, 그러나 정부는 이 수수방관이죠. 수수방관. 야, 그래도 세금은 걷겠다는데 왜 이리 말이 많아. 주식시장 그까지 그 폭락해도 괜찮아, 괜찮잖아. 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자, 그렇게 이제 딱 어, 뒷짐을 딱 지고, 어, 그래, 잘 내려가고 있다, 이렇게 뭐 진행이 되다 보니까 이게 뭐 방법이 없습니다. 아, 지금 같은 분위기는 어, 방법이 없다. 아, 그리고 에이치엘비 문제가 아니죠. 아, 지금 이렇게 하락을 하는 게 에이치엘비 왜 이렇게 많이 하락하는데 이거 엔디에이 뭐 어쩌고저쩌고 아닙니다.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 부분하고 지금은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관련성이 일 퍼센트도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지금의 하락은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엘비는 반드시 꽃이 필 것입니다. 이 진양훈 회장 얘기했죠. 아, 꽃이 피면 알게 될 것이다. 꽃은 반드시 핀다는 얘기입니다. 반드시 핀다는 얘기고, 엔디에이 승인 신청 반드시 한다는 얘기죠. 자, 엔디에이 승인 신청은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조건이 없습니다. 무조건 하게 돼 있죠. 자, 그 부분을 위해서 지금 십몇 년 동안에 계속해서, 어, 진행된, 어, 마지막 결실이 엔디에이 승인 신청하고, 어, 승인을 받는, 어, 그게 이제 결실이라기보다도 결실이자 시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런 부분은 무조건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자, 지금 그러나 시장 분위기 보면은 상당히 겁이 날 만한 분위기죠. 여기에서 겁이 안 난다, 이거는 거짓말입니다. 겁이 나는 게 당연합니다. 당연히 겁이 나겠죠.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버리는데 지금 뭐 빨간색이 몇 개 안 보이죠. 자, 코스닥 보면 오른 게 백육십팔 종목, 내린 게 천백사십일 종목입니다. 자, 지금 뭐 이런 분위기가 연일 발생하고 있죠. 연일. 자, 연일 이 분위기가 계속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가는 주체는 누구냐? 기관이죠. 기관. 기관에다가 외인도 이제 숟가락을 좀 얹고 있죠. 자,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이 매도하는 걸 보면은 이거는 뭐 기계적으로 매도를 하는 거죠. 기계적으로. 뭐 없습니다. 그냥 그대로 밀어버리는 거죠. 이거는 인위적으로, 어, 많이 오른 종목은 무조건 매도다. 어, 그리고 어, 상승했던 수준만큼 더 크게 내리자. 어, 그런 어, 분위기로 어, 밀어붙이고 있죠. 어, 지금 팔 퍼센트, 아까는 뭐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렇게 내린 종목들이 좀 많았는데, 어, 지금 뭐 팔 퍼센트 수준 내린 것도 많습니다. 지금 보면 십 퍼센트, 구 퍼센트, 팔 퍼센트, 칠 퍼센트, 육 퍼센트. 자, 이 정도 내린 게 한 페이지를 꽉 채우고 있죠. 육 퍼센트 이상이 한 페이지를 채울 정도로, 어, 급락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어마어마하죠. 자, 이렇게 매도가 나오는데 외인하고 기관이 천육백억, 팔백억 이 정도 매도해버리니까 이 뭐 방법이 없습니다. 여기에, 여기에 개인이 매수로 나오지만 여기 이제 개인 큰 손들의 매도도 같이 포함되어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그렇게, 그렇게 되니까 이런 하락폭이 나오는 겁니다. 지금 천육백억, 팔백억, 한참 우리 시장 이 개인들의 힘이 아주 강력할 때, 이런 양도세 부분에 대한, 어, 부담이 없을 때 이 정도 되었어도 주가 잘만 올라갔죠. 어, 지금 이 외인 기관들이 어떻게든 좀 떨어뜨려 보려고 노력을 했어도 주가가 어, 개인이 사서 끌어올리는 그런 힘을 어, 보여줬지만 지금은 뭐 힘이 완전히 빠져버렸죠. 이 개인들이 힘을 낼 수 없는 뭐 손발을 딱 묶어놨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나는 거다. 이렇게 볼 수 있겠고, 자, 지금 뭐 에이치엘비는 삼 점 육 퍼센트에 생명과학이 오 퍼센트 가까이 사 점 칠 퍼센트 하락을 하고 있는데, 자, 지금 흐름을 보시면, 어, 차트를 보면 어떤 게 어떤 건지 모를 겁니다만, 어, 다 거기서 거기죠. 다 거기서 거기입니다. 똑같죠. 차트의 모양이. 지금은 종목의 문제가 아니고, 어, 시장의 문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시장의 문제. 차트가 완전히 똑같죠. 완전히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만드는 거는 이 기관들의 횡포죠. 이건 횡포. 이렇게 하라고 지금 나라에서 판을 깔아줘 버리는 상태다 보니까 이 개인들 큰 손들이, 어, 힘을 안 쓰고 이탈을 해버리는 겁니다. 이런 분위기에서 이 큰 손들이 들어올 이유가 없죠. 들어오면 또 이 기관들이 계속해서 매도를 할 텐데, 어, 내가 어디에 투자를 해놨다 그러면 이 큰 손들이 들어와 가지고 하면은 이 양도세만 더 커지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여기에서 사놨다고 하면은, 여기서 사놨다, 여기서 사놨다라고 하면은 이 주가가 이렇게 급락할 때 개인 투자자들 엄청나게 샀죠. 여기서 크게 사놓고 중장기로 보는 투자자였다 그러면 지금 뭐 한 삼천 원에 사가지고 칠천 원 하고 있는데 이렇게 내려온다고 이렇게 구 퍼센트나 내렸네 하고 들어가질 못하는 거죠. 들어가면 거기에서 세금이 더 나오는 상황이 돼버리니까 그런 겁니다. 자, 지금 이제 손발이 묶여있는 상태다라고 보시겠죠. 그러니까 대놓고 그냥 대놓고 작전 치는 거죠. 이렇게 작전. 자, 지금 상당히 우려하던 상황이 계속 이 부분이 우려가 된 부분인데 벌써부터 지금 나오고 있죠. 벌써부터 시월 중순인데 벌써 작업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나스닥 지금 미 증시하고 비교해보면 완전히 다른 나라입니다. 우리나라는. 그래서 지금, 어, 선물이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이죠. 영 점 삼 퍼센트. 어제 영 점 팔 퍼센트 하락에 오늘 영 점 삼 퍼센트 하락인데 우리나라 시장은 무슨 이 코로나가 전 세계에서 가장 크게 덮쳐가지고 쓰나미처럼 코로나가 덮쳐가지고 우리나라가 완전 봉쇄가 되어가지고 거의 뭐 좀비 떼가 왔다 갔다 하는 정도. 자, 그런 분위기 아니면 마치 지금 이제 우리나라만 전쟁이 일어나서 미사일이 날아다니는 그런 분위기로 밀어붙이죠. 어, 지금 그렇지 않죠. 실제로는. 어, 지금 코로나, 어, 세계에서 가장 청정한 나라가 우리나라입니다. 우리나라. 중국이 지금 아주, 어, 많이 좋아졌죠. 자, 우리나라하고 중국만큼, 어, 청정한 나라가 없다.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자, 그런데, 어, 중국을 제외한다 그러면 우리나라만큼 이렇게, 예, 잘 관리를 하고 있는 나라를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시장 분위기를 보면은 미국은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뭐 난리죠. 유럽도 그렇고. 근데 뭐 영 점 팔 퍼센트 이렇게 내려가고, 어, 선물 영 점 삼 퍼센트 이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우리나라는, 어, 기관들이 그냥 뭐, 어, 잡고 끌어내리고 있죠. 완전히 끌어, 지금 이 코스피는, 어, 외인 기관들이, 예, 관여를 많이 하다 보니까 개인 큰 손들이 뭐 어떻게 이렇게 하는 부분이 힘이 조금 이제, 예, 거기에는 영향을 크게 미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코스닥을 아주 적극적으로, 어, 공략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이 코스피 지수 가지고 이제 눈 가리고 아웅을 하는, 어, 그런 분위기로 일 퍼센트밖에 안 빠졌잖아, 이런 느낌으로, 어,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영 점 육 퍼센트 정도 하락을 하고 있고, 자, 홍콩이 일 점 사 퍼센트 좀 하락이 좀 크죠. 자, 그러나 이런 하락하고는 상대가 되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분위기는 지금 이거 일 퍼센트 하락하는 모습이지만 코스닥을 보면은 삼 퍼센트 급락입니다. 삼 퍼센트. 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면은, 어, 진짜 어마어마하죠. 자, 그런데 이런 하락이, 어, 엄청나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이 부분이 언제 갑자기 돌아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지금 겁이 되게 많이 나죠. 이게 언제까지 진행할지는 아무도 모르는 상태고, 지금은, 어, 에이치엘비만 딱 놓고 보면은 얘는 완전히 undershooting 상태죠. 완전히 undershooting 상태까지 지금 내려와 있는 상황이죠. 자, 이런 undershooting이 이 정도 밀었으면 되었다라고, 어, 이제 얘들이 판단, 얘들이 얘들이 판단하는 거예요. 지금 칼자루를 얘들이 쥐고 있기 때문에 외인들은 어 그래? 어, 알았어. 나도 따라갈게. 그렇게 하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개인들 피를 좀 빨아먹자 이런 분위기로 전개하고, 지금 이렇게 이제 계속 내려도 내려도 얘들은 손해볼 게 없습니다. 외인 기관은. 왜 그러냐 하면은, 자, 이렇게까지 내리죠. 자, 이렇게까지 내렸습니다. 계속 끌어내리죠. 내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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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어차피 개인 큰 손들 양도세 회피 물량, 자, 여기에서 이렇게 올랐으면 양도세 회피 물량 십이월 이십팔일까지는 야 나올 거잖아. 너 삼십삼 퍼센트 세금 낼 거야. 어차피 이 물량 던질 거잖아. 올해 어, 개인 투자자들 어, 들어온 수준을 보면은 일반적으로 십억일 때 한 오조 정도 매도 물량이 나왔는데, 자, 지금 주가의 위치도 높겠다. 이천삼백에 팔백삼십이니까 계속 이제 밑으로 끌어내려서 내려서 지금 천육백억, 구백억 이 정도 써가지고 삼 퍼센트나 밑으로 내리고죠. 아주 효율적입니다. 얼마 쓰지도 않고 지수를 삼 퍼센트 끌어내리죠. 자, 이렇게 이제 끌어내려 가지고 어차피 너 나올 거잖아. 어, 겁나면 미리 도망가. 이런 분위기를 만들어 버린 거죠. 어, 그래서 십이월 이십팔일 전에 어차피 물량 나올 거니까 그때쯤 계속 내가 매도하면, 어, 이 개인 큰손들, 어, 니들이 어떠, 어떻게 할 건데 이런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쭉 매도해서, 어, 만약에 크게 내렸다 그러면 그렇게 해서 이제 어쩔 수 없이 나오는 물량들 나오면 자, 내 그럴 줄 알았지 하고, 어, 그때 이제 받아 먹으면 되죠. 받아 먹어가지고, 어, 다시 끌어올리면 얘들은 손해볼 게 하나도 없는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얘들이 되게 아쉬워하는 부분은 공매도 좀 열어주지. 그랬으면 내 떼돈 벌었을 건데 이러고 있겠죠. 내 마음대로, 어, 조져버릴 수 있는데 이러면서 아쉬워할 겁니다. 지금 이런 부분으로 봤을 때 이 공매도는 주가 조작용밖에 안 됩니다. 우리나라는 지금 우리나라 이거 좀 해도 너무하죠. 이거는 해도 너무한 겁니다. 이게. 어, 좀 눈치를 좀 보면서 표가 안 나게끔 하든지 해야 되는데 우리나라 지금 이 완전 악법이죠. 악법. 시장을 무너뜨리는 법이 버젓이 지금 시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뭔가, 어, 어떻게 진척되는지 아주 불확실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대놓고 그걸 이용을 하는 거죠. 대놓고. 자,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지금 좀 도가 지나치죠. 도가 지나치다라고 보여집니다. 이렇게 하는데도 우리나라 정부에서는 아무 그것도 제재도 없죠. 이 뭐 없습니다. 아무것도 없습니다. 뭐 판단하는데 뭐 나보고 어쩌라고 이런 거죠. 아, 나중에 어, 세금만 잘 내. 그런 거죠. 자, 이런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 거고, 어, 그런 부분 때문에 내려가는 폭을 보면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정말로. 우리나라 지금 전쟁 난 느낌이죠. 어, 마치 전쟁이 난 것 같습니다. 지금 분위기가 보면 오른 게 뭐 몇 개 안 되죠. 자, 이렇게 등락률로 보면은 에이비엘바이오 칠 퍼센트, 메디포럼제약 칠 퍼센트, 신풍제약 육 퍼센트, 에이치엘비 생명과학 오 퍼센트, 녹십자 엠에스 오 퍼센트, 넥사 오 퍼센트, 헬릭스미스 오 퍼센트, 에이치엘비 파워 오 퍼센트, 안트로젠 사 점 오 퍼센트, 제일약품 사 점 삼 퍼센트, 에이치엘비 삼 점 팔 퍼센트, 엠아이텍 삼 퍼센트. 뭐 이 정도입니다. 지금. 어, 지금 에이치엘비 팔만 원도 이제 한번 깼죠. 팔만 구천칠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가, 어, 지금 전개가 되고 있는데, 에이치엘비가 뭔가 잘못되어서 내려가는 뭐 엔디에이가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있는데 아무 그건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그런 부분하고는 전혀 관계없다라고 보면 되겠죠. 자, 지금 외인기관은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팔지 않죠. 지금 시장 분위기는 엄청나게 매도를 하고 있는데 매수 쪽으로 방향을 잡고 있다가 또 한 시 반부터 해가지고 두 시 가까이 돼서 지금 또 조금 팔고 있는 이런 모습이죠. 매도량은 얼마 안 될 겁니다. 에이치엘비는 끝나고 나면은 뭐 매도해봤자 만주 안쪽 그 정도밖에 매도가 안 나왔을 겁니다. 어, 지금 에이치엘비 실시간 수급으로 보면 그렇죠. 자, 그러고 얼마 돈을 쓰지도 않고 하락폭을 사 퍼센트나 가져가는, 어, 정말로 신기한 일이 벌어지고 있죠. 이게 이제 기세로, 어, 지금 밀어붙이는, 지수 가지고 밀어붙이는 겁니다. 지금 이거 보면은 이거 뭐 좀 심하죠. 이거는 이건 좀 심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어쨌거나 지금 이런, 어, 상황이 펼쳐지고 있는데, 어, 상당히 좀 안타깝지만 지금 뭐, 어, 정부 정책이 이러다 보니까 세금 많이 내놔라 이러고 있, 있다 보니까 어쩔 수 없습니다. 어, 그러나 에이치엘비 미래는, 어, 상당히 밝죠. 어, 지금은 undershooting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어디까지 undershooting 나올지 모르겠지만 모든 종목이 지금 다 똑같죠. 특히 제약바이오, 어, 공격을 많이 받고 있는 상황이다. 자, 지금 고난의 행군이 예상이 되었는데, 어, 지금 이 찌라시에 대한 해명 없는 이런 부분 때문에 행군이 시작이 되었고, 또 옵티머스, 옵티머스 때문에 하나 더, 어, 보태기가 되었고, 거기다 이제 가장 큰 거는 지금 그 정도로 많이 빠졌는데 가장 큰 부분은 시장을 그냥 패대기 치고 있다는 거죠. 이게 가장 큰 겁니다. 자, 이게 뭐 다 합쳐지다 보니까 이렇게 내렸는데 지금의 위치에서는 시장 분위기가 그냥 밀어내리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러나 에이치엘비의 미래는 아주 밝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리보세라닙의 가치가 어디 간 적이 전혀 없습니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